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준석 전 대표가 매일 한 건씩 윤석열 대통령과 여권 정권을 향해서 내부 총질을 해대고 있습니다. 이준석의 분탕질, 그는 아마 제이의 유승민이 되려고 하는 꿈을 가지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점에서 제가 제목에도 달았습니다마는 우파는 참으로 지지리도 복이 없다. 인물 복이 없다. 이런, 이런 개탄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이준석의 위대한 착각. 그는 본인이 뭘 잘못해서 사실상 당대표에서 쫓겨났는지를 모릅니다. 그저 소화병적인 집착, 구상유치, 아주 얄팍한 수준의 정치관, 이런 것들로 그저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정권의 말 한마디 한마디, 행동 한마디 한마디에 따라 붙으면서 시비를 겁니다. 애당초 우파의, 사실상 우파의 혜택을 입어서 소년 급제를 했던 이준석 비대위원. 자, 그렇다면 그는 십 년 동안 우파로부터 받던 혜택을 갚아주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좌파로부터 부당한 공격을 받을 때 나서서 호위무사로 싸워야 됐고, 문재인이 나라를 망칠 때 이 진영의 맨 선두에 서서 용감히 투쟁을 했어야 합니다. 그것이 자신이 우파에게서 받은 혜택을 갚는 것인데, 오히려 뒤돌아서서 우파에 대고 내부 총질만 하고 자기 정치만 하고 얄팍한 수만 배워서. 시청자 여러분, 서명수 전국위원회 의장이 아주 명쾌하게 문제를 정리했습니다. 비대위라는 것이 출범하는 것은 전 바로 직전에 지도부를 해체하는 것이다. 해산 명령을 내리는 것이다. 때문에 당대표, 현재 형식적으로 당대표를 가지고 있는 이준석의 당대표 직위도 해산되는 것이다. 해체되는 것이다. 해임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현재 식물 대표의 형태로 있는 이준석이가 확실하게 사망 선고를 받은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끝났으니까 뭐 당원권 정지 육 개월 이후에 복귀하느니 마느니 이런 것들은 다 헛구름이 되어버렸다. 이제 당대표가 아니다. 때문에 조기 전당대회를 통해서 선출되는 새로운 당대표가 당대표다. 이런 아주 명쾌한 해석의 논리를 내놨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자신을 내쫓기 위한 어떤 당의 비상 상황을 만드는 꼼수라는 식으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비상대책위원회라고 하는 것은 그, 그 성립 자체가, 그 출범 자체가 바로 직전에 지도부를 무력화, 해산 선고를 하는 것이다. 때문에 법적으로 이준석이가 가처분을 신청을 한다고 해도 받아들여지지 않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연일 배현진 최고위원을 공격을 하고 있지만 어쨌거나 형식적으로 법적으로 사직원을 제출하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참가해서 표결을 하는 것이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많은 국회의원들도 사퇴하겠다고 정치인 선언을 했다가 자신의 사표가 국회의장에게 수리되지, 수리되기 전까지는 국회의원으로서의 권리를 행사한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에 명기를 했습니다만, 자, 이제 이 신문 칼럼 같은 데서 제기되고 있는, 아, 이 지난해, 아, 지난달 칠월 오일 윤석열 대통령이 도어 스태핑에서 발언 실수를 한 것, 전 정권에서 이러한 자질을 가진 장관 후보를 본 적이 있느냐, 자질을 한번 비교해봐라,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실상 지지율 하락을 촉발시켰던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 실수, 그 발언 실수를 공개적으로 지적을 했던 자신이 당대표가 된 이후에 오디션을 통해서 임명된, 선출 임명된 박민영 대변인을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그리고 그런 어떤 대통령의 문제를 공개적으로 지적을 하지 못했다는 강인선 대변인을 그런 식으로 비난하는 엉뚱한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당 대변인이라고 하는 것은 쓴소리를 하더라도 내부적으로 해야 됩니다. 담장 밖으로 그 소리가 나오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제가 얘기하는 제이의 유승민 사태 아니겠습니까? 이준석이가 그런 박민영 대변인을 옹호하고 나서는 것은 국회 여당의 원내대표 연설에서 집권당의 대통령을 공개적으로 비판을 해서 집권당의 분열을 초래했던 유승민 원내대표, 이것이 길게 이어져서 이 총선 참패와 대통령의 탄핵으로 이어졌던 기가 막혔던 사, 사태. 여당의 조직원은, 핵심 조직원은, 핵심 당직자는 에, 여권 내에서 쓴소리를 하더라도 내부적으로 조용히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어디 어디 이 좌파 민주당에서 대통령이나 대통령이 잘못한 것을 공개적으로 비판을 하는 좌파 민주당의 대변인이나 핵심 당직자를 본 적이 있습니까? 만약에 그런 식으로 하면 그들은 좌파 세력권 내에서 매장될 것입니다. 조직의 원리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편집국장이 사장에 대해서 반대하더라도 내부적으로 쓴소리를 해야지, 공개적으로 사장의 나는 사장의 지침과 노선에 반대한다라고 하면 그 신문사가 제대로 운영이 되겠습니까? 편집국장 자체가 직을 내던지고 나와야죠. 회사의 영업 담당 상무가 공개적으로 회사의 사장의 영업 방침을 비판, 비판을 하면 그 회사가 제대로 굴러가겠습니까? 내부적인 쓴소리와 공개적으로 어떤 여권의 내부 총질, 조직의 내부 총질을 제대로 구분하지 못하는 이준석. 그는 아마도 아, 자신이 내, 에, 자신이 내후년 총선 때 공천을 받지 못할 것을 이미 감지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새로 선출되는 당대표가 저런 식의 해당 행위를 계속하고 있는, 분탕질을 계속한 저런 당대표에게, 전직 당대표에게 공천을 줄 수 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천십육 년 사태 때 공천을 받지 못하고 탈당을 해서 무소속으로 출마해서 대구에서 당선됐던 이런 제이의 유승민을 이준석은 꿈꾸는 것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탈당해서 무소속으로 노원에서 당선이 되려면 지금 한껏 윤석열 대통령과 각을 세워놔야 된다. 그래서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해서 자신의 동정표와 지지표를 확보해 놔야 된다. 이런 식의 망상을 가지고 있는 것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